곧 시작하는데 얘는 왜 이렇게 안 와? 어, 열려있어, 들어와!
대문을 왜 그냥 열어놨어?
우리 집은 한 번도 닫혀있던 적이 없는데.
도둑 들면 어떡하려고?
몰라, 엄마가 도둑 들어서 아빠 좀 잡아갔으면 좋겠다 그러던데.
어, 그거 우리 엄마도 그러던데.
오늘 유희왕 되게 재밌을 것 같지 않아?
어제도 진짜 재밌었음.
어제 조이가 시간의 마술사로 천년용 만드는 거 짱 멋있었는데.
그 정도면 유희도 이기겠던데?
에이, 유희는 절대 못 이겨.
어, 왜?
주인공이잖아.
아, 근데 너 왜 뿌셔뿌셔 들고만 있고 안 먹어?
기다려봐. 어, 나온다. 니키 부셔, 파핀 부셔, 온몸으로 부셔 부셔.
아, 광고 나올 때 부시려고 냅뒀구만. 옥동자 메가톤바 와일드바디 까마쿤. 옥동자 메가톤바 와일드바디 까마쿤.
옥내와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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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내와카. 이번에 새로 나온 핸드폰 광고 봤어?
아, 원더걸스 슬림 팬더?
핸드폰 지존 이쁘던데?
나는 소녀시대가 더 좋아서 안 살 거셈.
넌 소녀시대에 누구누구 있는지도 다 모르잖아.
나 완전 광팬임!
누가 제일 좋은데?
어, 그 스테파니. 오, 야, 시작한다!
티파니겠지. 수천 년 지나 마침내 선택받은
빛과 어둠의 영혼을 가진 바로 그 소년 유희왕! 따따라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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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!
따따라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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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.